만들어요 우리들만의 세상.
우리 여길 본부로 정하고 야행성 동물 관찰하기 숙제하자.
스타일 변신하기나 패션쇼하기 같은 건 숙제로 좀 안 내주시나?
오, 그런 거면 밤새서라도 하겠다.
얘들아, 이번 숙제도 재밌을 거야. 준비물은 적외선 카메라, 그리고 관찰 기록지. 너무너무 기대되지 않니?
아, 왜 생쥐 한 마리 안 나타나는 거야?
안드레아, 시작한 지 이 분 지났거든. 더 기다려보자. 뭐가 온 것 같아.
우와! 으, 목소리가 컸나?
왔다, 왔어.
어, 빨리 사진 찍자! 어, 어.
주머니쥐 같은데? 안드레아?
어, 어, 뭐? 뭐 왔어?
아니, 본부에 가서 모닥불 좀 피워줄래?
응, 뭐야. 모닥불이나 피우고. 방해되니까 빠져라.
그래도 불 피우니까 좋다.
이참에 간식이나 만들까?
모서리다. 찍어. 어? 어, 무슨 소리지? 글쎄 말이야. 우리 안드레아한테 가보자. 어? 어떻게 된 거야?
니들 놀라게 하려고 팝콘 튀기고 있었는데 냄비 뚜껑이 날아갔어.
놀라게 한 건 성공했네. <laughs> 어? 저기 봐!
야행성 동물 관찰하기 숙제? 이렇게 하는 거야.
<laughs>